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이렇게 아이들 데리고 어디 많은 공공장소에 갔을 때 아이들이 뭐 사달라고 떼쓰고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얼마 전에 지인이 아쿠아리움을 갔대요. 아쿠아리움을 다 돌아보고 나오는데 그 마지막 나오는 곳에 뭐가 있을까요? 그 기프트 샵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뭐 큰 인형이라든지 곰돌이 뭐 엄청나게 많은 기념품들이 막 있는 거죠. 거기서 아이가 물건 사달라고 떼를 쓰고 부모님은 안 된다 라고 실랑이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부모로서 좋은 부모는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질문을 해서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어딘가를 가실 때는 일단은 무계획으로 가시는 것보다는 계획을 보통 세우고 가시거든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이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가지 않는 주말을 이용해서 간다든지 휴일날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이제 가시곤 하시잖아요. 그럼 아이들에게 계획을 먼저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요번에 아쿠아리움을 갈 거야. 우리 오늘 백화점에 무엇을 사러 갈 거야. 우리 오늘 어디 유원지에 갈 거야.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부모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예를 들어서 아쿠아리움을 이야기해 볼게요. 아쿠아리움을 가서 아주 평소에 볼 수 없었던 큰 물고기들, 작은 물고기들, 그리고 물고기 먹이주기 체험도 해볼 거야. 여러 가지를 해본 다음에 우리가 목이 마를 수 있으니 거기서 뭐 음료수를 먹는다든지 간식 정도는 사 먹을 거야. 그리고 나와서 우리는 식사를 하러 갈 거거든. 그런데 그곳은 물고기를 체험하러 가는 곳이기 때문에 선물을 살 생각은 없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올 때 기념품이라든지 이런 거 사진 않을 거니까 우리 계획을 잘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라고 이제 계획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직접 가서 물고기도 보고 정말 평소에 볼 수 없었던 영상으로만 봤던 물, 그림책에서 봤던 이런 물고기들, 다양한 어, 어, 생물들을, 바다 생물들을 보는 거죠. 보고서는 돌아오는 길에 아이가 약속을 했지만 그 기념품 샵에서 아까 봤던 그 물고기들, 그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막 상품화해가지고 너무너무 예쁜 것들이 막 아이들을 유혹하거든요. 그럼 엄마 아빠의 약속은 잊어버리고 아이들이 그걸 사고 싶다고 울 수도 있어요. 그때 중요해요. 계획을 설명해주고 갔잖아요. 그런데 아이가 부모님과의 약속은 잊어버리고 이제 떼를 쓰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부모님이 이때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있어요. 옆에서는 보면은 어, 저 아이 부모는 누군데 그렇게 떼를 쓰는 저거 하나 안 사줘. 뭐 이렇게 비싼 거라고 수근수근 될 수도 있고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시면 안 돼요. 그때는 아이에게 다가가서 조용히 우리가 했던 약속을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우리 오늘 여기에 물고기 보러 왔잖아. 선물은 사는 거 아니라고 엄마 아빠하고 약속했었는데 기억나지? 그래, 우리 여기 나가서 우리 다음 계획을 진행하자. 그러니까 뭐, 뭐 식사를 하러 나갈 수도 있고 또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러 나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집으로 갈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수긍을 하고, 근데 이때 필요하다면 좀 분위기를 조금 전환시켜주기 위해서 아이가 좋아하는, 우리 빨리 가가지고 네가 좋아하는 스티커 붙이러 가자 라든지 너 좋아하는 돈가스 먹으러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전환을 시켜주는 게 좋겠죠. 거기 어쨌든 슬프잖아요. 아이가 그 물건을 못 사니까. 그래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게 아이한테 이제 진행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그리고 나서 그 상황을 지나갔어요. 그러면 정말 중요한 거 있어요. 부모님이 아이가 어쨌든 약속을 상기하고 약속을 지켜보려 노력한 거잖아요. 그 부분을 높이 평가해 주셔야 돼요. 너 정말 훌륭하다. 엄마 아빠도 약속은 하지만 약속을 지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 그런데 약속을 네가 지키는 걸 보니까 넌 정말 훌륭한 아이가 될 아이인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어쨌든 약속을 지키느라고 수고하고 노력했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보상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이가 좋아하는 뭐 스티커를 붙인다든지, 아이가 좋아하는 목마를 태워준다든지, 아이가 함께하는 뭐, 뭐, 뭐 물질적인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시간적인 거일 수도 있고 어떤 행위적인 거일 수도 있어요. 아이가 좋아하는 거. 아빠랑 목욕하는 거, 엄마랑 목욕하는 걸 좋아한다면 좋았어. 기분이니까 오늘은 아빠랑 목욕하자. 뭐라든지 등등 뭐 여러 가지 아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요런 상황을 통해서 아이는 음, 부모님께 인정받았어요. 이 과정을 통해서 아, 약속은 되게 중요한 거구나. 내가 약속을 지켰더니 부모님이 이렇게 나를 훌륭한 아이라고 말씀해 주시네. 그러면서 아이는 인정을 받았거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아이는 자존감이 높아지는 아이가 되어갑니다. 어, 부모님들 모두 힘내시고요. 어, 이런 상황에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떨 때는 막 발까지 구르면서 막 떼를 쓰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 아이들 있지만 그래도 그 순간에 아이한테 엄마 아빠가 했던 약속을 한번 상기시켜주는 거 중요하고요. 그 약속을 어렵지만 지켜냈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 꼭 한번 음, 인정을 해주시는 그런 시간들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했다고 해서 그 다음에 다른 공공장소에 갔는데 그런 행동을 안 한다? 보장 못합니다. 다음에 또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도 또 그렇게 약속을 상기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 계획을 상기시켜 주시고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아이가 될 수 있도록 부모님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이 땅의 모든 부모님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